자, 우리 오늘 and 접속사 들어갈게요. 자, 접속사에는 등위 접속사와 명사적 접속사 한번 보겠습니다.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 건 우리 앞에서 했었죠. 같은 걸 연결한다라고 했어. 등위 접속사의 종류 and, but, or, so, for입니다. For이 and, but, or, so 이런 애들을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데 같은 걸 연결한다는 건 뭐냐면 주어와 주어 동사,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 이렇게 나오면 and, but, or, so, for이라고 하는 절과 절을 연결해 줄 수 있는 게 나오고요. And, but, or, so 이런 애들이 절과 절을 연결해 주거나 혹은 형용사 and 형용사를 연결하거나 혹은 부사 and나 but이나 어쨌든 부사를 연결하거나 같은 품사를 연결해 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등위 접속사. 자, the restaurant was fully booked. 그 레스토랑은 완전히 다 예약이 찼어요. So 그래서 절과 절을 연결한 접속사 나왔어요. We had to go to the second choice to eat 이라고 해서 주어 동사와 주어 동사를 연결하는 등위 접속사입니다. 등위 접속사 끝이에요. And, but, or, so, for입니다. 자, 명령문에 이어지는 and나 or 한번 볼게요. 명령문이라고 하는 건 동사 원형으로 시작하는 걸 명령문이라고 합니다. 뭐뭐 해라 라고 하는데요. 뭐뭐 해라 and 쓰게 되면 그러면 이라고 해석이 되어지고요. 명령문 쓰고 or를 쓰게 되면 뭐뭐 해라 그렇지 않으면 이란 뜻이 되어집니다. 윤성아, focus. 자, finish, 끝내라 라고 하는 동사 원형을 시작합니다. The assignment first, 그 과제를 먼저 끝내세요. And, 그러면 이라고 해석되죠. 그러면 you can watch TV. 너는 TV를 볼 수 있어. In the evening, 저녁에 TV를 볼 수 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상관 접속사로 가볼게요. 상관 접속사는 딱 봐도 어때요? 서로 상자를 사용해서 서로 관련 있는 접속사를 상관 접속사라고 합니다. 상관 접속사는요, both 나오면 and 나오는 거, both A and B. Not 나오면 but 나오는 거, not A but B. 그 다음에 either 나오면 or 나오는 거, either A or B. 그 다음에 not only 나오면 but also B라고 해서 not only A but also B인데 also는 부사기 때문에 생략은 가능합니다. Not only A but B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neither 나왔네, nor 나왔는지 확인해 줍니다. Neither A nor B입니다. 상관 접속사, 서로 관련 있는 접속사로서 짝지어서 같이 사용된다는 뜻이에요. This book, 이 책은 is not only entertaining, but also. 자, 그런데 이렇게 나왔을 때 등위 접속사처럼 같은 품사를 연결해줘야 돼요. Entertaining이라는 형용사, educational이라고 하는 형용사 같은 품사를 연결해줘야 된다. Neither A nor B가 나오잖아요. 네. A, B 형태가 동일해야 됩니다. 명사와 명사다라는 거죠. Neither they nor B deserves the award. 이렇게 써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품사 접속사로 들어갈 거예요. 품사 접속사는 우리가 이미 많이 했기 때문에 너희가 좀 익숙할 것 같은데 첫 번째 명사 접속사를 보기 전에 요거 보고 갈게요. 동사를 기준으로 얘들아, 동사 앞자리를 주어 자리다라고 배웠죠. 요거 자리라고 하는 건 말 그대로 자리 이름이고 이걸 구성하는 건 누가 구성한다고? 사자로 끝난 아이들. 주어 자리 품사 뭐가 나온다고요?
명사가 나온다라고 배웠습니다. 자, 명사가 있어요. 명사 자리에 나올 수 있는 거. 첫 번째, 제일 짧은 단어부터 한번 볼게요. 그럼 단어, 당연히 단어 명사 있죠. 우리가 다 사전에서 배우는 그런 명사 형태 있잖아요. 그 단어 명사가 있고요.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명사를 대신해주는 대명사가 있습니다. 대명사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건 제일 짧은 아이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명사의 중간 크기를 볼 건데 명사의 중간 크기를 뭐라고 부를까요? 명사 구라고 부릅니다. 단어 구절이라고 했어요. 요걸 단어라고 하고 3번부터는 이제 구가 나옵니다. 명사구에는 뭐가 있을까요?
to부정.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 to부정사는 어디나 다 들어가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또 뭐가 있을까요?
동명사.
예우야, 어?
네.
동명사. 얘기하려고 했던 거 맞지?
네.
to부정사와 동명사는 명사의 중간 크기라고 해서 얘 이름을 명사구라고 부릅니다. 다섯 번째예요. 자, 드디어 이제 우리 오늘 배우는 애가 나옵니다. 명사 자리에 주어, 동사, 절이 나왔어요. 무슨 절이라고 부른다고요? 명사절이라고 불러요. 명사 자리에 절이 나왔으니까 얘를 명사절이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절이 나왔을 때 이 안에 동사가 들어가 있잖아. 그리고 이 진짜 동사가 여기 있어. 동사 두 개가 있으면 뭐가 필요하다? 접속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라고 해서 얘를 무슨 절 접속사라고 부른다?
명사절.
그렇죠. 간단하죠, 얘들아. 명사절 접속사예요. 명사절 접속사입니다. 얘들아, 우리가 품사 접속사라고 하는 건 세 가지밖에 없어. 첫 번째 우리가 지금 배우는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형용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 그 다음에 마지막 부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부사절 접속사. 이 세 가지밖에 없어요. 품사 접속사는요. 그러면 명사 접속사 봅시다. 명사절 접속사에는 뭐가 있을까? 명사절 접속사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일단 뭐예요? that하고 what입니다. 얘들아, 얘가 명사절 접속사다라고 하는 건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뜻이 있다라기보다는 이 전체를 딱 묶어서 이거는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기로 약속한 거예요. 자, that이나 what이 제일 많이 보이는데 윤성아 집중해라. That, what이 있는데요. That 같은 경우에는요. 뒤에 완벽한 절이 나와요. 완벽한 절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what 같은 경우에는요. 뒤에 불완벽한 절이 나옵니다. What 플러스 불완벽한 절. 무완벽한 절이 나온다. 이게 왜 그렇다라고 했었죠? What 같은 경우에는 the thing That의 줄임말입니다. 자, the thing that의 줄임말이라고 해서 이 안에 that 안에 that이랑 얘랑 똑같죠, 얘들아. That이랑 that이랑 똑같아요. 그런데 이 자리 안에 명사가 들어가 있어요. The thing이라는 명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른 문법책에서 보게 되면 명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라고 얘기를 해요. 맞는 말이거든요. 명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 이렇게 꾸며주게끔 되어져 있어요. 왜냐면 뒤에 불완벽하기 때문에. 그래서 명사를 포함하고 있는 관계대명사라고 하는데 얘를 반대로 봤을 때는 준혁아 앞에 뭐 꾸며주고 이러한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게 머릿속에 떠오르기 때문에 what은 그냥 명접으로 봐주세요. 다만 what 뒤에는 불완벽하다. 주어나 목적어와 같은 명사가 하나씩 생략되어져 있어요. The thing이라는 명사가 들어갈 자리가 생긴다. 그래서 what 뒤에는 불완벽한 절, that 뒤에는 완벽한 절이다. 명접이 that, what 같은 경우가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어지기 때문에 시험에 제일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if나 whether이 있습니다. If나 whether 같은 경우에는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어지죠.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해석이 되어지기 때문에 얘네들은 해석으로 찾아낼 수도 있고 해석으로 찾아낼 수 있는 거는 문법 문제라기보다는 조금 더 쉽게 풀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얘보다는 얘가 월등히 시험에 더 잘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의문사라고 알고 있는 WH로 시작하는 의문사들 있죠. Who, when, where, WH로 시작하는 이런 아이들, 의문사라고 하는 아이들 전부 다 명사 접속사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오케이? 이게 명사절입니다. 얘들아, 명사절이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명사 자리에 싹 다 들어올 수 있는 거 알고 있죠. 목적어 자리, 목적어 자리도 품사 명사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형태 다 나오는 게 가능하고요. 보어 자리도 만약에 품사가 명사다 이렇게 했을 땐 당연히 이런 아이들 나오는 게 가능하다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 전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 한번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출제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죠. 뒤에 완전한 절이 나오는지 불완전한 절이 나오는지를 보고 what을 쓸지 that을 쓸지 확인해 줍니다. What 자리, that 자리 일단 첫 번째 what이냐 that이냐라는 자리에 줄이 그어져 있으면 이 자리가 일단 첫 번째로 명사 자리인지 확인해 주세요. 그러고 난 다음에 명사 자리다라고 했을 때는 준혁아 뒤에 완벽한지 불완벽한지를 따져가면서 봅니다. 오케이? 자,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 that 부터 볼게요. 뭐뭐 하는 것이란 뜻입니다. 확정적 사실이에요. 그냥 뭐뭐 하는 것인데요. Whether는 뭐뭐인지 아닌지로 의문시 되어지는 거, 뭔가 확정해서 이거 한다가 아니라 이거 할지 말지 이렇게 되어질 때 whether이나 if를 사용해요. 자, 문장에서 명사 역할을 하는 절을 이끄는 접속사, 명사절 접속사예요. There are legal requirements. 얘들아, there are legal requirements which specify. Which는 딱 봐도 어때요? 문장 끝났잖아요. 여기가 주어 1형식 동사기 때문에 주어, 동사, 1형식 동사 나오고 문장이 끝났단 말이야. 그럼 나올 수 있는 게 부사이거나 혹은 지금처럼 주어의 품사가 명사이기 때문에 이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형용사가 되어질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who, he, that으로 시작하는 경우에는 뒤에 주어나 목적어가 빠진 상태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준다라고 했죠. 관계대명사예요, 여기서. 주격관계대명사.
Specify 명시하다, 명시하다. 그리고 여기 명시하는데 무엇을 명시하는지 을를이라는 목적어 자리 나와야 되고요. 품사는 명사가 나와줘야 돼. 명사 자리에 that 쓸지 what 쓸지 물어본다면 뒤에 확인해 줍니다. 주어, 동사, 지금 생략되어져 있어서 확인이 안 되는데 주어, 동사, 목적어 완벽하게 다 나왔다. 명사 접속사 that을 쓴다라는 거예요. 자, that she decided to travel with him. 얘들아, that 안에 주어 동사가 있는 거잖아요. 얘를 선생님이 예전에 접속사에 준엽아 종속이 되어져 있다라고 해서 종속절이라고 했던 거 생각나요? 그리고 여기가 이 덩어리 자체가 주어고요. 여기가 동사입니다. 이 that 안에 있는 decided는 문장의 주어가 아니기 때문에 유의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다시 요거 여기로 가서 that she decided to travel with him that으로 시작하면 that이 이끄는 동사를 지나쳐서 그 다음 동사가 나올 때까지 한 덩어리로 묶어주세요. 그러면 that she decided to travel with him, 그녀가 그와 함께 여행을 하기로 결심하는 것은, 그녀가 그와 함께 여행하기로 결심한 것은이라고 해서 요거 덩어리 어떻게 해줘야 된다? 은는이가라고 해석을 해줘야 된다. Is surprising, 놀랍다. Whether이나 if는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으로 의문시 되어지는 사실을 말할 때 사용합니다. The choice of, 얘들아, 전치사 뒤에도 명사 자리잖아요. 당연히 뭐가 될 수 있다? 명사 접속사가 주어 동사 절을 끌고 나올 수 있다. Whether the structure is mechanical or organic 이라고 해서 the choice라고 하는 게 주어인데 여기 전치사 of에 대한 명사 덩어리가 이렇게 많이 나온 거예요. 이게 덩어리 자체가 명사절 접속사 명사절이라는 거죠. The structure is mechanical or organic can have 진짜 동사 여기 나옵니다. 이게 진짜 주어와 동사고요. 이 사이에 나오는 이 주어 동사는 명사 접속사 whether에 종속되어져 있는 주어 동사입니다. 오케이? 자, 의문사로 가보겠습니다. 우리가 의주동이라고 하는 의주동 혹은 의문사가 동시에 주어 역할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의주동 형태 말고요. 의문사 플러스 동사 형태가 나올 수도 있고요. 이런 거를 간접 의문문이라고 얘기를 해요. When he went there, 언제 그가 갔는지는 is a mystery, mystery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덩어리 자체가 하나의 의문사 역할, 아, 하나의 명사절 접속사 역할을 해주는 거야. 그런데 그가 언제 그곳에 갔는지는 언제, 어디서 이런 것들을 해석적으로 알아내기가 너무나 쉽기 때문에 해석이 동일한 that 하고 what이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문법 문제를 푼다라고 하는 건 문법적으로 다가가는 거지 해석을 해서 푼다라는 개념보다는 문법적으로 다가가는 게 크기 때문에 that하고 what이 훨씬 더 시험에 많이 나오고요. 이런 when하고 이런 애들은 시험에 문법적으로는 시험에 잘 안 나와요. The police found out. 얘들아, 주어 동사 나왔고요. 여기 목적어 자리입니다. 동사 명사 자리예요. 그런데 who 같은 경우에는요. 명사 접속사 역할과 동시에 주어 역할까지 해줘요. 그래서 뒤에 뭐가 빠진 게 보여요? 주어가 빠진 게 보이죠. 그런데 여기서 주격관계 대명사로 오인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는데 주관대라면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줘야 돼. 앞에 명사 수식할 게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는 명사 자리로서 의, 주, 의, 주 하나 역할을 하니까 의주, 동으로 보시면 됩니다. Who stole my bag? 누가 나의 가방을 훔쳐갔는지 알아냈다. 오케이? 다음에 부사절 접속사 들어갈게요.
돌아가요?
음.
응? 아,
자, 아까 전에 선생님이 명사절 접속사 같은 경우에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라고 했고요. 명접 같은 경우에 that, what, if, whether, 그 다음에 wh로 시작하는 의문사들이 명사 접속사로 사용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부사절 접속사 형태 한번 볼게요. 부사절 접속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저번에 분사구문 설명하면서 얘기 한번 했었죠. 부사절 접속사는요. 자, 주어 플러스 동사가 있어요. 진짜 주어 동사 앞에 콤마를 찍어줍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는 뭐가 나와야 한다? 부사가 나와야 돼요. 근데 이 부사 나오는 자리에 주어 플러스 동사라고 하는 절이 나왔습니다. 부사 자리에 절이 나왔으니까 무슨 절? 부사절이에요. 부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얘를 뭐라고 할까요? 부사절 접속사라고 합니다. 우리가 품사 접속사라고 했을 때 명사 접속사, 형용사절 접속사, 부사 접속사 이 세 가지가 있다라고 했죠. 그런데 명접하고 형용사절 접속사는요, 뜻이 없어요. 그냥 덩어리를 잡아서 뭐뭐 하는 것으로 해석되고 하기 때문에 뜻이 없는데 부사 접속사 같은 경우는 뜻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는 부사절 접속사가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접속사, 원인 이유의 부사절 접속사, 목적, 조건, 양보, 대조와 같은 부사절 접속사로 이렇게 나눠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뜻이 있고 해석이 되어지는 접속사들은 아, 부사절 접속사로서 주어 동사 끌고 나오고 콤마 찍고 진짜 주어 동사를 쓰는 구조겠다라고 하는 게 머릿속에 탁 들어박힌 상태로 문장을 보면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부사절 접속사 할게요. When 뭐뭐 할 때, while 뭐뭐 하는 동안, until 뭐뭐까지, since 뭐뭐 이래로 라고 하는 거 얘네 접속사기 때문에 내 머릿속에 뭐가 떠올라야 돼? 얘네가 주어 동사 끌고 나오고 콤마 찍고 진짜 주어 동사 쓰는 구조. 자, 그런데 이게 부사절이다 보니까 얘들아, 부사 자리는 부사 자체는 부사 자리가 정해진 게 아니잖아. 그렇다 보니까 진짜 주어 동사 뒤에 부사절 접속사, 주어 동사 나올 수 있습니다. 자, because, as, since 뭐뭐이기 때문에라는 이유 접속사고요. so나 so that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이고요. So 형용사, 부사, that 주어 동사 나오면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that절이야다라고 해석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때는 결과라고 합니다.
조건입니다. If 만약 뭐뭐라면, unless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자, 양보의 상황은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양보의 의미는 내가 이거 양보할게 라고 하는 그러한 양보가 아니에요. 우리가 A라는 행동을 했을 때 A라는 결과가 나올 것 같은데 정반대의 결과인 B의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걸 양보의 상황이라고 얘기를 해요. 예를 들어서 준엽이가 내가 맘스터치 사주면 애들이 날 좋아해 주겠지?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러한 예상을 생각을 하고 맘스터치를 쏜 거예요. 그런데 애들이 예상과 다르게 좋아하지 않는 거죠. 그러면 그 상황이 바로 양보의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그럴 때 준엽이가 그런 거야. 내가 선생님 맘스터치 사줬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좋아하지 않아요. 아이들이 나를 좋아해 주지 않아요. 라고 얘기를 하는 게 상황 자체가 양보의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although though 뭐뭐 했는데도 불구하고 비록 뭐뭐이지만 even though 혹은 even if, even if는 가정적인 if가 들어갔다 보니까 가정적인 상황 비록 뭐뭐일지라도입니다. 자, 대조는요. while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이긴 하지만 반면에 그 다음에 whereas 반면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when 이런 문장이 시작이 되면은 when 접속사 세모 한번 쳐봅니다. When he entered the garden 주어 동사 목적어 체크해 주시고 콤마 찾고 진짜 주어 동사 나왔는지 확인해 주세요. Saw a butterfly. When he entered the garden, he saw a butterfly. I was so terrified. So 형용사. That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됐다? I couldn't say a thing. 이렇게 that so 형용사, 주어 동사. She accepted the job. 주어, 동사, 목적어. 선생님 아까 얘기했죠. 부사 자리는 정해진 게 없기 때문에 부사절 접속사가 주어 동사를 끌고 나오는 형태가 뒤에 나올 수도 있다. 뒤에 나올 땐 콤마를 쓰지 않습니다. 하지만 앞에 나올 땐 콤마를 써주는 거예요. Even if 보이죠? Even if he apologizes 주어 동사 찾았고요. 콤마 찾아주세요. 그리고 진짜 주어 동사 나왔는지 확인해 주세요. 오케이? 이거는 당연히 해석 모르면 저거는 접속사 뜻 꼭 외워주시고요. 부사절에 주의할 점 가겠습니다. 중요해요. 자, 부사절에 시제가 있어요. 부사절의 시제 중에서 우리 이거 중학교 때부터 진짜 많이 했잖아. 시간이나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는 현재 시제가 미래 시제를 대신한다라고 했죠. If입니다. If it rains tomorrow 대놓고 tomorrow라고 하지만 if it will rain tomorrow라고 쓰지 않고 rains를 사용해요. 미래를 대신해서 현재 시제를 써준다는 거죠. 하면 our picnic will be cancelled. 이렇게 현재 시제를 대신한다라고 하는 거 꼭 기억해야 돼. 시험 진짜 잘 나와요. 자, 그 다음에 부사절에 주어 플러스 비동사를 생략할 수 있다. 이거는 뭐냐면 우리 분사구문 만들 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They were best friends. 주어 동사 보어입니다. When이라고 하는 부사절 접속사 나왔고요. 주어 동사가 이렇게 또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 분사구문 만들 때 생각나요? 접속사 생략하거나 살려두거나 주어가 똑같을 경우에 생략. 동사 원형의 ing인데 being은 생략이 가능해요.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돼? 생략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 they were best friends when at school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at school 혼자 남으면 조금 허전하면 when at school 이렇게 써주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when이라고 하는 혹은 부사절 접속사라고 하는 애가 주어 동사 절을 끌고 나와야 되는데 주어 동사를 끌고 나오지 않고 ing 혹은 pp 혹은 그냥 지금처럼 전명만 남은 형태가 남았을 때는 얘는 부사절을 분사 구문으로 바꾼 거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전치사와 부사절 접속사를 구분하는 방법이에요. 요거는 문제 풀 때도 나왔었죠. 뜻은 동일한데 얘가 하는 역할이 전치사고 얘는 접속사라서 주어, 동사, 절을 연결한다라는 차이가 있어요. 전치사 볼게요. During이라고 하는 거 어떤 특정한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 형태가 나오게 되고요. for은 숫자가 포함된 구체적인 기간이 나온다라고 얘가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으로 똑같아. 근데 while도 뭐뭐 하는 동안이거든요. 근데 while은요, 절이 접속사기 때문에 주어 동사 끌고 나와야 되고요. 얘는 전치사기 때문에 명사만 끌고 나온다라는 게 특징이다. 자, 원인 뭐뭐 때문에 because of, due to, owing to 얘는 전치사로서 뒤에 명사가 나와줘야 된다. 하지만 because, since, as 접속사기 때문에 뭐가 나와야 된다? 주어 동사가 나와야 한다. In spite of, despite 뭐뭐에도 불구하고라는 전치사예요. 그래서 뒤에 명사 나와줘야 돼요. Although, though, even though 같은 경우에 뭐뭐에도 불구하고 뜻은 똑같지만 접속사기 때문에 주어 동사를 끌고 나왔는지 확인해 준다. 자, 이 자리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During 자리에 during 쓸래, while 쓸래 나옵니다. 그럼 뒤에 확인해 주세요. My lunch break라는 명사를 썼잖아요. 그럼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뜻의 during을 써주면 되고요. We had studied for 6 hours. For 뒤에 숫자 기간 명사 나왔고요. I caught a cold. While 자리에 during 쓸래, while 쓸래 이렇게 나오는 거야. 준여봐. I was there. While I was there. 주어 동사 나왔는 거 보이죠? 접속사 뒤에 주어 동사 나왔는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옆에 뒤 하나만 더 넘겨봐.
더 있어요?
오케이. 뒤에 문제 풀어올게요.